국제 금값이 연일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며 온스당 5,100달러를 돌파했지만 한국은행은 여전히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지정학적 충돌과 금융 질서 재편에 대비해 금을 쓸어담는 동안 한은은 2013년 이후 13년째 금 보유량을 사실상 동결한 상태입니다. 외환 보유액 규모는 세계 9위에 올라있지만 금 비중은 3.2%로 중앙은행 가운데 39위에 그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이 상황을 단순한 보수적 운영이 아니라 글로벌 통화 질서 변화에서 한국만 한 박자 늦어지고 있는 신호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최근 폴란드와 브라질, 카자흐스탄 등은 대규모 금 매입에 나섰고 미국과 중국 역시 금을 전략자산으로 쌓아두며 달러 의존도를 낮추고 있습니다. 금은 더 이상 가격 변동성만 따지는 투자 자산이 아니라 위기 국면에서 통화 신뢰를 지탱하는 최후의 방어선으로 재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한은은 금의 유동성이 낮고 변동성이 크다는 이유를 들어 추가 매입에 선을 긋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과거 금 매입 직후 가격 하락으로 평가 손실을 봤던 경험이 여전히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하지만 시장의 시선은 다릅니다. 지금의 금값 상승은 투기적 급등이 아니라 글로벌 자금 흐름이 방향을 틀고 있다는 신호라는 점에서입니다. 결국 문제는 타이밍입니다. 금값이 천장을 뚫은 지금이 아니라 왜 구조적 변화가 시작될 때 움직이지 못했느냐는 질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한은의 침묵은 단순한 신중함인지 아니면 또 하나의 전략적 판단 미스인지 시장은 냉정하게 지켜보고 있습니다.